아, 이것도 했네.
조금 이따 붕어빵 이거 저기 드셔보시고 가세요.
가까우세요. 붕어빵 드리겠습니다. 맛있는 붕어빵입니다.
조금 있어야 돼요.
이제 설치해요. 조금 이따.
뭐라는지 몰라.
이거 여기 마스크라도 가지고 가세요.
조금만 저거 붕어빵 뭐 좀 하나 줘봐. 먹을 거.
아니, 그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아유, 과자나 드려, 과자 빵.
하나 드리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전도 나왔는데.
마스크 드리세요.
이거 하나 청바지 하나 입으세요. 그냥 선물로 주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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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거
안 받으셔도 돼요. 마스크 드려.
내리세요, 내리세요. 목사님, 목사님 저거.
선생님 미안하지만 라이터 내가 있어.
마스크 좋은 거예요. 하나 쓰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아, 이게 양훈인, 양훈인.
위생조끼, 뭐 이렇게 항아리 같은 거 있어, 조그만 거 거기다가 밥그릇, 반찬 덮는 거, 그런 거.
뚜껑 덮어도 되고. 밑에 한번 더 볼까요?
그리고 언니 이거는 창문 털리자 뭔지.
그 받침대, 컵 받침대. 그거.
이거는 삼각김밥 밥 만들어갖고.
그거 어르신 이거 컵 받침대.
네.
응, 응. 그거 다 가져가셔, 그거.
동그라미가 좋겠냐, 사각이 좋겠냐, 지금 생각 중인데.
응. 다 필요해, 다 필요해.
아, 그렇죠.
응.
아, 이렇게 많이 가지면 안 되죠.
많이 가져도 돼.
딴 사람도 줘야지.
많이 가져도 돼. 응, 됐어.
응. 응. 오, 뭐야?
응. 이거? 이거는 어디, 저기, 뭐 넣는 거야. 넣는 가방, 요, 넣는 거야. 예. 이 가져가서 넣어.
아, 이거.
예, 예. 예. 이거 여기다 넣어요? 여기다?
딴 사람도 줘야지.
나는 가방이 없네, 저입니다. 범붕어빵 맛있어?
열심히 우리 목사님 열심히 굽고 계시네. 아우 참 열심히 굽고 계시네. 훌륭하십니다. 아유, 비행기 놓칠 뻔했잖아요.
그니까.
아유 참. 우리 다 몸살 났어 아주 목사님 때문에.
이름을 잘못했나?
응. 응?
이름이 잘못돼가지고.
이름이 글자가 틀려가지고. 응. 많이 전도했다고 많이 잡숴. 아유.
이분 성함이 뭐야?
아니 애기 선물 가져가라 그래.
성함이 아까 뭐였죠?
애기.
조승만.
애기 여기 일로 와봐 여기.
아, 달린다.
아니 여기 필요한 거 뭐 가져가라래. 선물한다니까.
기도해, 아이고 기도해드려.
이거 잠깐만.
응. 같이 기도해드려. 응, 응.
나왔어요?
같이 붙잡고.
아유,
응.
교육하는 모든 일을 주 안에서 이루어주시고 만사형통해
그래도
선생님 예수 믿으세요?
하나님 교회 같은 소금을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가정을 지키는 감사하며 예수님으로
감사합니다.
다니고 있어요?
우리 연동교회 꼭 한번 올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그러면 여기 교회 한번 와보세요. 세상에 교회는 다 똑같잖아요.
네, 볼게요.
감사하며 예수님 기도드립니다.
다, 여기 부목사님.
여기 부목사님,
예.
네, 다음에 또.
<laughs>
부목사님, 우리는 인천에서 전도하러 왔어요.
인천에서 왔어요.
예, 여기는 여기 현지 교회 부목사님이에요. 여기 선물 하나 갖고 가세요.
응. 슈크림. 아유, 우리 목사님들은 아주 이렇게.
안녕하세요. 붕어빵 하나 뭐 잡수고 가세요.
응.
붕어빵 하나만 잡수고 가요.
이거부터 선물부터 줘. 선물부터. 아니 그 종이부터 줘. 그걸 받는 사람한테, 뚱뚱한 사람한테 절대 있는 사람한테 붕어빵 줘라.
일어나서 없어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알았지?
그만 찍어 일어났어.
다 일이 술술 잘 풀리게 도와주시고 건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사모님네 가정도 구원함 갖고 더 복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우리 연동교회 꼭 올 수 있도록 그래서 만남을 통해서 서로 교제하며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러니까
아, 머리띠 드릴까? 저기 머리띠 있어.
아니. <laughs>
가서 붕어빵 또 없어요? 머리띠. 아, 모자 어쨌어?
아니.
언니 모자 어쨌어?
나 모자 여기다 놔두고 왔어.
아, 모자 드려야 돼.
아니야, 모자는 상관없는데.
주세요.
하나님 무엇보다도 늘 마음이 평안 있게 하시고 건강으로 하나님 지켜주세요.
아, 그래요. 예. 하나 적어주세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예수 잘 다니실 수 있도록 가정들이 다 예수 믿는 복의 근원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우리 연동교회 꼭 한번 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세요?
네, 어머니.
저기 이름 뭐예요?
네, 여기.
하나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치매가 다 떠나가게 도와주세요. 정신이 맑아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멈춰질지어다.
아멘.
여호수아가 태양아 멈춰라. 멈춰진 것처럼 하나님 기적 같은 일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분명히 예수님을 잘 믿고 구원함을 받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세요.
아멘.
예수만이 나의 복의 근원지며 예수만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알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 어르신 가정이 자녀들이 축복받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신이 맑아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정신이 맑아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한 정신으로 맑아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멈춰질지어다. 하나님 멈춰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번 주에 연동교회 꼭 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세요.
아멘.
목사님의 기도도 다시 한번 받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세요. 네, 같이 함께한 우리 따님이신가요? 따님도 하나님 이 사모하는 마음에 같이 기도합니다. 이 사모하는 마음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간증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